먼저 30평은 1억 9천에서 2억, 33평형은 2억에서 2억 2천, 43평형이 2억 9천에서 3억 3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한화포레나포항 평형별 조건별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포항역을 도보로 갈 수 있는 역세권 입지이며 자차로 이동 시에도 포항 IC 진입이 용이하며 남구 지곡동 대이동으로 연계되는 도로 확장으로 북구이지만 남구와 초인접해 있어 광역 생활권과 교통 편리가 이점입니다. 또한 한화포레나 포항에서 울산, 부산으로 가는 남포항 IC는 접해 있는 영일만대로를 이용하여 갈 수 있는 쾌속 교통망입니다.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단지 남쪽으로 중심 상업시설 부지가 예정되어 있고 포항 농산물 도매시장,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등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학교, 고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향후 교육 환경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학군의 중심지 지곡동, 우현동은 자차로 10분 내외로 어느 학군이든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포항 북구 신도시 개발 최대 수혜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달전초등학교의 이전 개교가 확정되어 도보로 등하교하기 좋고 단지 내 어린이집, 유치원 모두 예정되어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한화포레나 포항은 포항시 흥해읍에 위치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2192세대로 구성됩니다. 면적은 전용 5구에서 109 타입으로 선호도 좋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됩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실내 러닝트랙, 스터디룸, 북하우스, 키즈카페, 스카이라운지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편리함이 배가됩니다. 한화포레나포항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